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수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수요일, 어젯밤 일기를 마치고 오늘 일 대일 양육훈련의 예습인 요한복음 십오 장부터 이십일 장 말씀을 소리내어 읽고 찬송 오백칠십 장을 찬양하고 열한 시쯤 잠자리에 들었다. 한참을 잔 것 같아 눈을 떴는데 새벽 세 시밖에 되지 않았다. 이렇게 행복할 수가. 점점점점. 그리고 눈을 감았다. 알람 소리에 눈을 뜨니 다섯 시였다. 씻고 교회로 가서 늘 앉던 자리에 앉아 기도를 드렸다. 요즘 나의 기도는 가족 구원, 그리고 내 안에 나를 모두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살아계심을 증거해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드린다. 그리고 또 내가 아는 분들과 함께 일하는 분들, 그리고 임동원 목사님과 안금님 집사님의 기도도 드린다. 그러나 내 기도의 시작은 늘 이 새벽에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변의 여건을 모두 허락해 주시고 새벽 예배에 나올 수 있도록 건강한 몸과 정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고, 주님의 지성소인 예배당 안에 들어와 예배 드릴 수 있게 됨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그 사랑을 통해 이루어진 일임을 늘 잊지 않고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를 드린다. 새벽 기도를 드린 후 임동원 목사님과 일 대일 양육훈련을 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 배웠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평온을 신기해하며 복을 받고 싶어 복받는 방법을 알기 위해 시작한 하나님의 말씀 공부가 복된 길로 나를 인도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오늘 일 대일 양육시간 임동원 목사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경험한 적이 있냐는 질문을 하신다. 난 매일 밤 자기 전 매일 새벽 기도에서 하나님을 만나겠다는 기도를 드리는데 이렇게 매일 새벽 기도에 나오는 것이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렸다. 빈말이 아니라 정말 사실이다. 이런 내 모습을 난 상상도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일기를 쓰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다 되어 가는데 잠시 후 열 시 삼십 분에 수요 오전 예배가 있다. 아침을 먹고 예배를 드리고 와서 다시 일기를 쓰고 수요 오전 예배 사도행전 강해 말씀도 정리해야겠다. 감사한 아침이다. 수요 오전 예배를 드리고 왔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조금 넘었다. 성악을 배우기로 한 선생님과 약속이 있어 한 시쯤 나가야 하는데 그때까지 오늘 새벽 예배의 말씀을 정리하다 나가려고 한다.
오늘 새벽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이다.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계시는 집에 지붕을 뚫고 달아내려서 영육간의 구원을 받는 기적을 기록하고 있다. 성경에는 환자 자신의 믿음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믿음을 통해 병이 낫는 경우가 있다. 마태복음 팔 장 말씀을 보면 백부장이 자신의 하인의 중풍을 고쳐달라 청한다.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시겠다 하자 가시지 않고 말씀만으로 하인을 고쳐달라 청한다. 이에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칭찬하시며 그 자리에서 공간을 초월한 믿음으로 구원을 해주셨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의 딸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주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 오늘 말씀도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경우이다. 오 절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 환자를 데리고 온 자들의 믿음을 말씀하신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으면 우리 주변이 영육간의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렇다면 그들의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이었는가? 첫 번째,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믿음. 두 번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은 있으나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수 있었다. 그러나 그들의 믿음은 행동적인 믿음, 실천적인 믿음, 그리고 주님을 만나면 낫는다는 믿음이었다. 예수의 사상과 생애라는 책을 쓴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분은 자신이 사는 아파트에서 어느 날 아침 사람들의 출근길을 내려다보다 교통사고로 쓰러진 소녀를 보게 되었다. 그 광경을 본 사람들은 세 부류로 나누어졌다고 한다. 첫 번째, 그냥 가는 사람, 두 번째, 구경하는 사람, 세 번째, 소녀를 안고 병원으로 가는 사람. 영혼 구원을 위한 선교적 행동도 마찬가지이다. 믿음이 나무의 뿌리라면 행동은 열매이다. 믿음과 행동은 하나다. 행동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것이다. 세 번째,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 믿음. 그들은 적극적인 믿음을 보여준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로 하나님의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네 번째, 협력하는 믿음. 팀워크가 있는 믿음. 협력의 협을 한자로 하면 열 십자에 힘역자 세 개이다. 힘이 합쳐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질병은 죄로부터 시작되었으므로 죄 사함을 받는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신다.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은 서기관들의 생각을 보시고 말씀하신다.
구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는가? 둘 다 어려운 일이다. 십 절 십일 절 말씀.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는 근본적인 치료를 해주신다. 나에게도 이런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바란다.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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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신, 확신, 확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함께하는 행동하는 사람, 그것이 내가 바라는 조원석, 하나님의 사람인 조원석의 모습이다. 꼭 지키며 이루며 살기를. 성악을 배우기로 한 선생님을 만나서 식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교제를 나누고 돌아왔다. 선생님께서는 용인의 한 교회에서 지휘자 사역을 하신다고 한다. 하나님 안에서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크나큰 축복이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다. 지난 일월 사일 부산에서의 콘서트 게스트를 위해 갔을 때 부산에서 활동하시는 성악가 선생님과 잠깐 차를 마신 것이 인연이 되어 내가 부탁을 드렸는데 흔쾌히 승낙해 주셨다. 다음 주 십이일 화요일부터 배우기로 했다. 꾸준히 열심히 노력해 보려고 한다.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한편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을 드리고 싶다. 천천히 꾸준히 점점점점. 지금부터는 수요 오전 예배의 말씀, 사도행전 강해를 기록해 두어야겠다. 어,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왜 이렇게 매일매일 꼬박꼬박 말씀을 기록해 두었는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왜 매일 목사님을 통해 들은 말씀을 다 기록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제가 알게 된 정확한 사실은 하나 있습니다. 예배 시간 말씀을 들으며 받아 적고 또 집으로 돌아와 그 받아 적은 내용을 다시 노트북을 통해 기록하며 말씀을 곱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으로 기록을 하며 나름 말씀을 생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는 들으며 정신없이 받아 적고 노트북으로 정리해서 기록할 때는 이해하고 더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영의 양식이라고 하는데 저에게 이 시간들을 식사 시간에 비유하면 아주 천천히 씹으며 음미하여 맛을 보고 완전히 소화시키는 시간이었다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기록의 중요성과 매력을 알게 되었지요. 어쩌면 이런 저의 생각이 이 유튜브 채널 슈브를 시작하게 된 원동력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